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김정일의 장남 김정남이 말레이시아에서 독침에 의해 피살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두 명의 여성에게 독침을 맞고 살해당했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소행임을 보여주는 증거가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정남 암살 바로 다음 날 이천십칠 년 이월 십사일
여보세요? 맞습니다.
반북단체 자유조선의 멤버로 알려진 에이드리언 홍은 다급한 전화 한 통화를 받는다.
내가 에이드리언입니다. 누구시죠?
김한솔입니다.
김일성의 증손자이자 김정일의 손자, 그리고 어제 피살된 김정남의 아들 김한솔이 전화를 걸어왔다.
마카오로 당장 떠나야 돼요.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공항에서 검정색 티셔츠와 다저스 야구 모자를 쓴 우리 요원을 찾으세요. 암호명은 스티브.
오케이.
갑시다.
한솔아, 어떻게 된 상황이야? 저 사람 믿어도 되겠니?
어머니, 지금 저 사람 따라가야 해요. 아버지가 그렇게 된 이상 저희가 믿을 사람은 에이드리언 뿐입니다.
김정남 사망 직후 김한솔 가족과 자유조선 멤버는 대만의 한 공항에서 비밀 접선을 하는데,
영어로도 좀 보고 계세요.
I usually visit North Korea like every summer uh, to meet with my relatives back home, keep in touch with the families.
백두혈통의 장손에게 평범한 일상이란 존재하지 않았다. 그 시각
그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이드리언은 한솔의 안전한 거치를 위해 여러 나라들과 협상 중이었는데 드디어 김한솔의 가족을 받아들이겠다는 나라가 나타났다.
다행입니다. 일단 네덜란드로 가면 됩니다. 부디 안전하게 도착하기를 빕니다, 한솔.
잊지 못할 거예요. 고마워요.
당신들은 비행기에 탑승할 수 없습니다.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김한솔 가족의 운명.
북한의 현 체제에 가장 위협이 되는 존재 김정남이 살해됐다는 것은 전 세계 안보에 엄청난 이슈였습니다. 많은 공항들은 안전의 이유로 한솔과 그의 가족들의 여권을 묶어버렸죠. 그러나 그대로 공항에 있었다면 한솔과 그의 가족들의 안전은 아무도 보장할 수 없는 위급한 순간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공항 억류 이틀째.
김한솔 씨, 출국이 허가 나셨습니다. 이제 갈 수 있는 거지?
엄마, 그럼 우리 이제 진짜 갈 수 있는 거야?
기억하는 거야.
드디어 김한솔 가족은 안전한 자유를 찾은 걸까?